일단 뭐 장중에 뭐 많았어요. 일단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어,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
네. 그러니까 이번 주 들어서 확실히 좀 이제 뭐 은행부터 시작해서 좀 이렇게 운용사에 있는 대표분들이 상당히 많은 경기 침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. 내년에 경기 침체가 어쩔 수 없다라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고, 특히 이제 JP모건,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 씨이오가 이천이십삼 년 경기 침체 발언을 좀 했습니다. 결국 이제 뭐 다수의 미국 투자 은행들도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 경기 침체 전망을 하면서 사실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제 시장 자체가 상당히 많은 변동성을 좀 일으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그래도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보합에서 마감을 했고요. 나스닥이 조금 상당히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. 나스닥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영 점 오일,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약간 뭐 약보합으로 좀 마감을 했는데, 확실히 장중에 좀 변동성이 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결국 뭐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스닥에 있는 좀 종목들이 좀 변동성이 좀 심하게 나왔다. 그래서 뭐 애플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일구, 뭐 구글 같은 경우도 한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요. 테슬라 마이너스 삼 점 사공 퍼센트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서 나스닥에 있는 종목들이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, 확실히 이제 이 다음 주에 있을 이제 에프오엠씨와 좀 연계가 되면서 결국은 이제 내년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좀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 볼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뭐 다음 주 지금 이제 그 일정들이 좀 남아있지 않습니까? 지금 이제 십이월 십삼일은 이제 씨피아이가 좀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십이월 십오일이죠. 뭐 십삼, 십사 이제 에프오엠씨를 하고 나서 이제 십오일 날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, 이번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그래도 오십 비피 하면서 이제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뭐 올해를 좀 마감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시선은 올해가 아니라 내년으로 가고 있죠. 그래서 내년에 오월까지 했을 때 한 사 점 구삼, 그래서 거의 한 오 퍼센트대 정도의 어떤 터미널 레이트를 좀 기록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지금 확률이 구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오 퍼센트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이 오 퍼센트가 결국은 얼마나 지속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뭐 앞서 말씀드렸던 뭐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상당히 증시가 어려워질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미국은 지금 내년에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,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장단기 금리 연속 연, 그 역전에 대한 부분들 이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년에는 어쨌든 주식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라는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죠. 뭐 그런 측면에서 기술주의 어떤 비중은 좀 많이 줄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오히려 산업재라든지 소재가 좀 더 비중이 늘어날 것이다라는 좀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포트폴리오에 대한 어떤 rebalancing을 좀 상당히 많이 얘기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연준의 어떤 스탠스가 좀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, 뭐 이제 뭐 타, 파월 침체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. 결국 이런 침체는 연준이 만든 것이다라는 좀 얘기가 좀 우스갯소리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측면도 한번 좀 같이 짚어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, 일단 좀 중요한 지표가 내일 이제 주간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에 십일월 생산자 물가지수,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가 좀 되고 있는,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, 또 다음 주에 십이월 십삼일에 씨피아이, 그 다음에 십이월 십오일에 십이월 에프오엠씨까지 좀 일정들이 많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증시가 어떻게 좀 변동성을 좀 가져갈지에 대한 부분들은 좀 계속 체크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어, 시장에서 계속 두려워하는 거는 뭐랄까요? 어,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또다시 그 강한 매파 어떤 결정이, 금리 인상 결정이 내려지지 않을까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
지금 오 퍼센트 big, big step 정도로 다들 예상하니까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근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에도 또 그 빅 스텝이 나오지 않겠냐에 대한 걱정, 이 연속으로 빅 스텝.
네. 네.
그러니까 자꾸 걱정이 걱정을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떻습니까? 이 상황.
그러니까 최근에 보게 되면 되게 고용지표라든지 경기지표가 좋았을 때는 어, 금리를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는, 긴축의 강도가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해석이 됐다면, 이제는 약간의 좀 뭐라 해야 되죠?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경기 침체로 가는 것이 아니에요. 어떤, 어떤 스탠스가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올해는 이제 사 점 오로 이제 어느 정도 마감할 것 같은데, 결국은 내년에 금리를 얼마큼 더 올릴 것이냐. 사실 근데 금리를 올릴 때 미국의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이 이렇게 좋았, 안 좋았던 것만은 아니거든요. 사실은 뭐 역사를 좀 되돌아보게 되면 금리를 올린다는 것 자체는 그만큼 경기가 좋기 때문에 금리를 올린다. 오히려 금리가 인하된다는 건 그만큼 경기가 좋지 못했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면서 부양책을 썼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올해 같은 경우 왜 이렇게 금리를 올리는데도 그러면 주식시장 자체가 이렇게 힘드냐. 제가 볼 때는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금리 인상을 하는 시기가 상당히 빨랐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올 초만 하더라도 기준금리 영 퍼센트였습니다. 근데 이제 올해 일 년 딱 지나고 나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만약에 사 점 오 퍼센트가 된다고 그러면 일 년 동안 사 점 오 퍼센트를 올린 거예요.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내년에 또 올린다. 그리고 그런 그 고금리가 한 일, 이 년간 지속된다고 한다게 되면 결국은 미국 시장 아무리 이제 제일 글로벌 시장이라 하더라도 그런 부분을 얼마큼 견딜 수 있냐에 대한 어떤 회의적인 시각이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결국 그런 부분에서 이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기업들의 이익으로 좀 귀결해야 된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벌써 이제 사 분기 컨센서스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고 또 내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상당히 좋지 못한 제가 볼 때는 전망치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오히려 이런 제가 볼 때는 금리 인상과 더불어 어떤 기업들의 좀 그 실적에 대한 하향세가 좀 나오, 하향 전망세가 나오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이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그 여기 방송에 나오면서 산타랠리는 좀 가능할 것 같지만 내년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좀 얘기를 했던 부분이, 일단은 시장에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올해 부분은 대부분 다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 내년에 지금 이런 게 사실은 뭐 씨이오들이 얘기하는 것 자체가 결국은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내려간다는 전제에 좀 얘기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어, 뭐 감히 좀 말씀드리면 내년 같은 경우는 증시의 변동성이 상당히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결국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증시가 좀 파도를 탈 때는 아마 좀 새로운 주도주가 분명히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, 우리나라 시장도 좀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코로나십구 때 이후에 보게 되면 뭐 경기 민감주들의 어떤 반등이 나왔던 것처럼 좀 미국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 현재 상황에서 보게 되면 기술주 중에서는 뭐 신재생 쪽이라든지 그런 테크주에 관련된 부분들이 좀 관심이 많겠습니다만, 이제는 조금씩은 좀 그러한 시선이 좀 바뀔 때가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면서, 제가 볼 때는 미국 같은 경우는 십이월 정도까지는 그래도 저도 미국 같은 경우는 산타를 예상합니다만 내년부터는 조금씩은 좀 포트를 좀 변동해야 되는 어떤 그러한 좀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저도 나름대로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뭐 잠깐 언급하셨지만 우리가 최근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잖아요.
네네.
이거 사라진 거예요, 이제?
아니요, 저는 그래도 좀 보고 있습니다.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음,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나스닥은 지금 한 만, 지금 한 만 구백 정도, 지금 만 천이 안 되는 상황인데, 저는 만 이천 한 오백 정도까지는 분명히 좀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사실은 아무래도 이제 일월 효과까지 좀 감안하게 된다고 하면 한 두 달 정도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는데, 지금 최근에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뒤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 지금 공화당 관련돼서 지금 중간선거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특히 이제 공화당 같은 경우 중간선거 우리가 좀 잊고 있었죠. 잊고 있었는데 어, 지금 보게 된다고 하면 지금 이 상원 자리를 두고 지금 조지아 쪽에서 지금 민주당이 좀 승기를 잡았죠. 결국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이 상원에서 오십일 석을 좀 차지를 하면서 다수당의 어떤 위치를 좀 확보하게 됐고, 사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민주당, 그 다음에 이제 바이든 이제 임기 이 년 남았지 않습니까? 여기서 어떻게 보면 좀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, 우리가 또 얘기하고 있는 뭐 신재생 관련된 쪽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좀 법안들 자체가 좀 탄력을 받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저는 뭐 연말에 대한 랠리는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특히 이제 우리나라 이제 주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미국과는 조금 다르게 좀 세금 문제가 좀 많이 엮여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이런 부분이 이번 주 안에 분명히 좀 제가 볼 때는 어 결론이 나지 않을까 좀 싶어요. 뭐 금투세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연장을 하기로 되어 있는 부분들, 결국 이제 대주주 양도세 관련된 이제 요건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번 주에 좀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좀 싶은데, 사실 뭐 백억까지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죠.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에프오엠씨, 뭐 씨피아이 나오겠, 나오겠지만 오히려 대주주 양도세에 관련된 부분들이 이번 주에 결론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오히려 더 산타랠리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미국도 뭐 산타랠리 분명히 나올 것으로 보이겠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이번 주에 나오는 세금 관련된 부분들이 좀 더 확실해진다고 하면 미국보다 더 강력한 어떤 랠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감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다들 뭐 산타, 산타가 격리됐다 뭐 요즘 막 그런 말들이 많으시던데, 네, 하여튼 그래요.
네.
예. 다들 이 시장 분위기가 너무 진짜 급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자주 드는데, 네.
네네.
자, 그 다음 또 뭐가 있죠?
어, 일단 제가 이제 이 고용보고서 관련돼서 좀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, 왜 이제 앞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을 자꾸 왜 얘기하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일단 제이피모건에서 지금 십일월 고용보고서 관련돼서 이제 또 다른 이제 리포트를 하나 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연준에서 결국 이제 노동시장에 대한 강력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까지 긴축 정책을 폈고, 다만 이러한 부분에서 노동시장은 여전히 어떻게 보면 좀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일단은 뭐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일월 관련돼서 이제 비농업 신규 고용자 수가 이십육만 삼천 명 얘기를 하면서 전망치 이십만 명을 넘었다라고 좀 얘기를 했고, 이런 부분에서 시장은 좀 환호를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이제 이 JP모건 같은 경우는 이 수치가 약간 좀 과장된 것이 아니라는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일단은 두 달간 고용이 이만 삼천 개 정도 삭감됐다라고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, 특히 이제 노동시장의 선행지표죠. 비정규직 근로자가 사 개월 연속으로 좀 감소를 했다는 점, 여기에 또 이제 폐업한 회사 수의 어떤 조정하는 모델 자체가 제가 볼 때 적절하지 않다라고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좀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지금 이제 뭐 이제 은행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서는 계속 내년에 좀 경제, 경기 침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다만 이제 앞에서 막 주가는 왜 이렇게 근데 이렇게 좀 조정받지만 그래도 산타랠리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하냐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은, 일단은 노동시장 자체는 좀 어느 정도 하향에 대한 부분을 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, 그래도 이제 주가적으로 주가가 이제 선행을 하기 때문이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동시장에 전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제 어쨌든 일반적인 추세로 좀 뒤처지는 부분, 그래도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뒤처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좀 주가는 미리 이런 부분을 선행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뭐 JP모건 같은 경우도 일단 올해까지는 제가 볼 때는 주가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부분을 볼 수, 볼 수 있겠습니다만, 이러한 좀 근거, 지금 고용 지표 관련된 부분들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내년 같은 경우는 좀 히-, 좀 전망이 어둡지 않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저는 이런 부분에서 어쨌든 이런 부분에 좀 이 부정적인 전망 같은 경우는 분명히 좀 한번 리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, 결국은 이제 나오는 수치 뒷면에 나오는 좀 백데이터까지 좀 같이 좀 체크해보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결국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해고 관련된 얘기도 좀 예전에 좀 많이 말씀드렸어요. 빅테크들이 해고를 정말 많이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렸는데, 십일월의 해고 발표가 작년 일월 이후 최고 수준이라는 점도 분명히 하나의 근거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, 그만큼 기업들이 비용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좀 절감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고, 그러한 측면에서 고용 자체가 빠르게 지금 다른 쪽으로 재취업이 되는 부분들이 쉽지 않은 어떤 그런 선순환이 좀 쉽지 않다라는 것 부분도 분명히 제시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저는 고용시장에 대한 부분을 너무 이제 긍정적인 부분만 보지 않고 결국 이런 좀 백데이터를 통해서 좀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도 좀 우려하고 있다는 좀 JP모건의 좀 리포트도 한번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준비를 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미국 시장도 워낙 투자의 대가 혹은 그 월스트리트의 거물들도 말이 서로 달라서 에, 경기 침체를 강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가벼운 연착륙 정도로 끝날 것이다.
네, 맞아요. 네.
아, 그에 대해 주가에 대한 기대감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참 혼란스러운데.
음. 어, 일단 저는 제가 이 방송을 계속 나오면 내년에 결국 그런 <laughs> 부분을 계속 목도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저는 약간 조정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오히려 이런 부분이 오래 좀 왔었어야 되는 건데 아무래도 중간 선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좀 이벤트들, 거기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증안펀드부터 시작해서 꼭 이제 세금 문제 관련된 이슈들이 좀 이렇게 연말에 불러, 불거지다, 불거지다 보니까 이런 측면에서 좀 하방을 지지하는 노력이 좀 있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뭐 똑같습니다. 올 십이월, 내년 일월까지 최대한의 어떤 제가 볼 때는 수익 극대 관점을 좀 보시고, 그 다음부터는 비중을 좀 줄이시거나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저는 이제 어쨌든 여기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내년에 좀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좀 이제에서 같이 좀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그와 관련된 좀 어떻게 보면은 흘러가는 흐름들에 대해서는 계속 좀 논의를 할 예정이니까, 어쨌든 제가 하는 말씀에 대해서 저도 꼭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자, 그 요즘 모빌아이가 어제 참 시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괜찮았죠?
네, 맞습니다. 그 모빌아이 관련돼서 좀 얘기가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거거든요. 그 이제 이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인데, 사실은 이, 이 뭐라고 해야 되죠? 그 이 모빌아이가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 갭으로 상승한 이후에 거의 지금 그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이 뭐 자율주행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런 쪽에 관련돼서 지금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만 기술력에 좀 한계는 분명히 있다라는 좀 예, 예 생각은 들어요. 최근.
아 참, 그 애플도 이천이십육 년인가로 자유, 완전 자율주행차 그 연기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런 게 악재가 돼야 되는데 왜 상승을 했을까요?
그러니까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좀 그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애플은 좀 두 가지 좀 이슈가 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애플이 이제 이 중국의 이 공장 관련돼서 지금 사실은 이 아이폰 지금 출하량이 계속 감소하겠다는 얘기가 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 최근에 모건스탠리에서 지금 십이월 아이폰 출하량이 삼백만 대 더 감소할 것이다라는 어제 좀 뉴스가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에 육백만 대가 줄었는데 십이월에 삼백만 대가 더 줄었으면 이제 구백만 대가 줄은, 줄은 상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, 당초에 이제 올해 지금 예상된 게 지금 한 팔천오백만 대 정도로 좀 예상됐는데 구백만 대가 줄었기 때문에 한 칠천육백만 대로 좀 줄었죠. 그래서 지금 애플의 어떤 출하량 자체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야라는 좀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좀 많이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는데, 결국 이제 폭스콘 장저우 공장의 어떤 뭐 폭력 사태라든지 뭐 코로나 관련된 부분들이 계속 연구 좀 연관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애플도 이제 중국의 어떤 이런 제로 코로나 정책 지금은 좀 완화되고 있습니다만 진저리가 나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다 인도로 가자. 인도나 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다른 곳으로 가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인도뿐만 아니라 뭐 베트남이라든지 뭐 말레이시아. 근데 또 여기에 또 미국도 지금 하나의 후보지로 떠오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TSMC가 또 미국의 공장을 짓겠다고 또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?
음,
그래서 이 TSMC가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이 발표를 했는데, 여기 보면 이렇게 그 애리조나 업데이트라고 좀 나왔어요.
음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어제 나왔는데 사 나노, 삼 나노 반도체 칩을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육 년 생산하기로 했는데, 이 TSMC를 두고 이제 뉴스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바이든이 끌어주고 <laughs> 애플이 밀어주는 뭐 이런 <laughs> TSMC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뭐 기존 투자 계획을 약 세 배로 확대해서 미국 공장에 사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나오고 연간 백억 달러의 수익을 못 피는, 못 피, 못 피겠다라고 새로운 목표를 좀 달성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지금 TSMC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자리를 확실히 잡았고 또 이제 강력한 어떤 사업 파트너로서 애플을 좀 맞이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TSMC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reshoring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지금 중국에 지금 공장이 있는데 뭐 말레이시아라든지 뭐 베트남, 인도, 그 미국까지도 어떻게 보면 이제 공장에 대한 부분이 좀 새롭게 떠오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이 TSMC가 제가 볼 때는 이제 팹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 완성이 된다고 하면 뭐 연 육십만 장을 초과할 정도로 제가 볼 때는 이 웨이퍼에 대한 부분들이 좀 상당히 강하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 뭐 애플뿐만 아니라 지금 뭐 삼성전자나 인텔이 지금 뭐 어떻게 보면 강력한 파운드리 쪽에서 경쟁자라고 합니다만, 결국 얼만큼 TSMC 같이 이렇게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주문자 생산이기 때문에 무량 고객을 많이 갖고 있냐가 좀 관건일 것 같은데, TSMC가 공장을 이렇게 좀 강하게 지으면 뭐 애플뿐만 아니라 뭐 구글도 있고 뭐 사실 메타도 있고, 사실 그러한 좀 글로벌 아이비 업체들이, 아이티 업체들이 어떻게 보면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 삼성전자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도전에 직면한 부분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다만 그러한 측면에서 애플 같은 경우는 좀 리쇼어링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히 좀 제가 볼 때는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일단은 그 애플카 관련돼서는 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, 지금 이게 애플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말씀을 드렸던 게 처음에는 이천이십육 년 연기됐다고 하지만 처음에는 핸들도 없고 브레이크도 없고 완벽한 자율주행을 좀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확실히 좀 기술적인 난제에 부딪힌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핸들이라든지 브레이크가 좀 있는 상태에서 어느 어떻게 보면 좀 조건부로 좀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아직까지는 뭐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게 확정된 것 같진 않아요.
음.
그래서 뭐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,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됐을 때 좀 확실하게 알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, 어쨌든 좀 개발에 대한 부분에서 좀 난제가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다만 이제 애플카 자체가 뭐 아예 없어졌다라고 좀 보기 힘들 것 같고, 기술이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상과 좀 현실에 대한 부분이 괴리가 있다는 점, 그 점을 좀 인정했다. 다만 좀 제가 볼 때는 그런 측면에서 기술에 대한 부분을 좀 더, 어, 박찬다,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기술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어, 투자를 하면서 그래도 조금 조금씩 천천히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애플카는 아예 없어진 것이 아니다. 그러니까 다만 step by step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, 결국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분명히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알기로 한 금액 자체도 십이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, 한 일억 오천 정도? 근데 약간 금액도 좀 나, 낮춘 것 같아요. 한 십만 달러로 낮추면서 일단 뭐 벤츠 E클래스 정도로 좀 가격을 낮췄고, 결국은 이런 측면에서 step by step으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아예 뭐 애플카를 제가 볼 땐 실패했다라고 좀 보기 쉽지 않을 것 같고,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현대차 지구공이 사실 올해 연말에 나오려고 했지만 그것도 사실 내년 상반기로 연장됐다는 점들 보게 됐을 때 자율주행으로 분명히 어쨌든 이 모빌리티 회사들이 가려고는 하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여전히 뭐 좀 기술에 대한 부분은 좀 제가 볼 때는 개선해야 될 부분이 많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. 다만 이러한 부분들이 뭐 완벽하게 없어졌다거나 사라진 것이 아니라 약간 연기됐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하여튼 어, 기대가 컸던 만큼 요번에 연기가 되면서 우리 국내 주식들도 뭐 관련주들 어제 많이 떨어졌죠.
그러니까 사실 이제 애플 관련된 종목과 있고 애플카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좀 있는데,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연말이 되다 보니까 확실히 좀 투심 자체가 좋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, 오히려 이제 증권가 리포트 같은 경우는 저평가됐다, 과도한 하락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확실히 수급에 대한 문제가 좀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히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만의 특수한 지금 그 세금 이슈가 좀 있죠. 그래서 이번 주 제가 알기로 금요일인가요? 내일 십이월 구일까지 어쨌든 이 법정 기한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좀 미국과는 다른 결로 갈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대주주 양도세 관련돼서 지금, 지금 현, 현행은 지금 십억이지 않습니까? 그죠? 근데 그게 뭐 백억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뭐 오십억 정도가 되면 사실 올해 내년 제가 볼 때는 주식하는데 세금에 대한 걱정이 없게 된다고 하면 그래도 좀 수급 관련된 부분에서 좀 개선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감히 말씀, 감히 좀 말씀드린다면 과연 씨피아이나 에프오엠씨에 관련된 부분보다 오히려 세금 관련된 이슈가 좀 우리나라는 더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, 저는 오히려 이번 주가 상당히 우리나라 증시는 고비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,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 아, 세금이 딱 결론이 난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날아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좀 고민을 해야겠죠. 그래서
어떤 게 날아가요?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말을 꺼냈으면 마무리를 해줘야지. <laughs>
아, 일단 뭐 최근에 선수는 상당히 빨리 돌고 있는데, 뭐 저는 reopening 관련된 종목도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순환매가 좀 빨리 돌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저는 십이월에서 일월까지는 기존의 포트를 좀 많이 유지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뭐 될, 예를 들어서 지금 한국 주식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이차전지는 꼭 갖고 계실 거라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반도체도 생각보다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반도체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상시, 사실 이제 우리가 급락이 나오기 전에 좀 강했던 뭐 태조 이방원 관련된 부분들은 분명히 올해까지는, 내년 일월까지는 좀 강세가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시장이 바뀔 때 앞서 말씀드렸던 뭐 경기 민감주라든지 뭐 경기 방어주 쪽의 어떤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좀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, 지금 상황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, 섹터들에 관련돼서는 좀 수익 극대 관점으로 좀 보유하시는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